연천군 연천읍에 군인 가족들의 거주 공간인 군관사가 건립됐습니다. 입주가 완료되면 인구 유입 효과는 물론 지역 경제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보도에 유승한 기자입니다.
둘, 셋! 예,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착공 이 년 만에 모습을 드러낸 군인 아파트입니다. 민간 투자 사업으로 진행돼 왔으며 군인 가족 천삼백여 세대가 머물 수 있는 공간입니다.
군인도 지역 주민입니다. 그래서 아, 여러분들 같이 이렇게 어, 한 어, 마을에서 같이 생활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고 어, 우리 군인들은 전국을 이렇게 또 이사 다니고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참 어렵습니다. 예, 그런 걸 좀 잘 헤아려 주셔서 많은 성원과 또 지원과 어, 배려를 부탁드리고.
입주 대상은 연천군에 있는 오 사단과 이십팔 사단, 육 군단 예하부대 군인 가족들입니다. 단지 안에는 신한대학교 평생교육센터와 체육시설, 노인정과 어린이집을 갖춰나갈 계획입니다.
최전방 연천 지역에 군 복지시설이 사실 열악했었습니다. 그런데 어, 열악한 군부대 지역에 연천 아이파크가 생김으로써 그 각종 타 지역에서 거주하고 별거하던 간부들이 이쪽에 모여가지고 살게 됨으로써 장병 삶의 향상 질이 높아졌고.
대규모 군관사가 들어서자 연천군도 반기는 기색입니다. 인구 유입은 물론 지역 경제에도 활력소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최대 수혜지로는 거리상 연천읍과 전곡읍을 꼽을 수 있습니다.
우리 연천이 노인 인구가 많고 젊은이가 없고 애기들이 없었는데 이거 통제 이제 젊은 분들이 입주하면서 우리 애기들이 목소리, 애기들 울음소리도 들을 수 있고 아마 우리 마을이 좀 활기를 찾지 않을까.
사업 초기부터 관사 건립에 적극적이던 연천군은 입주민들이 생활하는 데 어려움이 없도록 배려해 나갈 계획입니다.
아, 우선은 교통이 문제가 되죠. 그래서 이제 전철이 연, 이제 연결이 안 되고 이제 대중교통 버스 노선밖에 없는데 버스 노선을 좀 확충하고 또 이곳에 이제 학생들이 많이 이제 오는데 통학버스를 좀 증대해야 되고 또 이곳에 공원이라든지 운동시설 그리고 도서실, 독서실을 작은 독서실을 좀 만들고.
근무지는 연천이지만 숙소가 마땅치 않아 인근 지역에 거주해온 군인 가족들. 최전방 지역에 마련된 군관사가 장병들의 사기는 물론 지역 상권에도 활력을 주고 있습니다. 씨앤앰 우리뉴스 유승환입니다.